변호사님을 오늘 같이 모셨습니다. 박희태 변호사님 오랜만입니다.
예, 얼마입니다.
네.
예.
아, 오늘 그 대법원 또 보충 이유서도 제출을 하셨죠.
예.
네. 어, 이 판사들 정말 잘 만나야 된다는 생각도 많이 드는데요. 오늘 판사 얘기 좀 해보시죠. 자, 강진구 기자님 나오셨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강정구입니다.
자, 오늘 그, 어, 특별히 이제 오늘 어, 특별히 대법관 판사 얘기를 좀 하는 이유는 내일 모레 이제 시월 육일에 어, 대법원장 어, 또에 대한 어, 국회에서 인준, 네, 인준이 투표가 있기 때문이겠죠.
이균용 대법원장 후보자 인준 투표가 있죠.
네. 어, 우선 이제 오늘 그 그동안 이제 메디슨, 삼성 메디슨, 삼성하고 지금 계속 이제 싸우고 계신 건데요.
그, 그렇습니다. 예.
네. 대법관이 어, 삼성을 위해서 법을 왜곡했다. 그죠? 그런 내용이죠.
어, 왜곡한 정도가 아니고 그냥 막 법을 파괴시켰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네. 파괴에 가까운 왜곡 수준이 아니고, 어, 딱, 딱 떨어지는.
예. 음. 왜곡 정도는 아닙니다. 이거는. 그냥 법을, 예, 음. 파괴시켰다.
뭐 오늘 저 방송 준비하면서 저희가 계속 얘기했는데 이 정도면은 그냥 딱 떨어지는
예.
그렇죠.
수준이다. 아, 이렇게 실제로 대법원에서 이 사건을 쥐고 지금 일 년 반 정도 어, 계속 지금 깊은 고민에 빠져 있을 정도로 꽤 심각한 내용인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오늘 제가 하나씩 어, 짚어보겠습니다. 이게 시월 육일에 대법, 대법원장 이균용 대법원장 후보에 대해서 이제 국회에서 이제 표결을, 임명 동의, 동의안에 대한 표결을 한다 그랬죠.
음. 그죠. 임명동의안 표결이.
네. 그런데 어, 이 새로 선출된 홍익표 민주당 원내대표, 어, 이 정도 이 사람은 안 된다. 이제 부결, 부결로 저렇게 아예 그냥 어, 분위기를 전달하네요.
음. 음.
뭐 당론을 이렇게 결정을 했는, 했는지 여부는 지금 아직 확인이 안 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음.
아마도 부결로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볼 때는 분위기상 어떻게 보십니까?
일단 민주당에서 그뿐만 아니고 그 정의당에서도 역시 이제 이균용 그 후보자는 이제 부적격이라고 그 입장을 낸 바가 있지요.
네. 그렇죠.
그래서 어 민주당에서 뭐 한나 아, 아니 국민의 뭐 힘에서 그 이탈표가 나오지 않는다 하더라도 음. 민주당하고 그 정의당만 어 예, 공조를 어 하면 사실 이제 이균용 그 후보자가 그 임명동의안 어, 이 가결되기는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렇죠.
그리고 민주당 내에 뭐 다수의 의원들이 다른 건